Not like I need to depend upon anyone, since I can see the lack of need for me to be here at all. One more anthem for the know-it-all. I won't be standing up for long. I better learn how to crawl. Learn how to crawl. In 10 minutes I'll be laying out flat on the floor. Like I need to defend my own innocence. So what I did it, I admit it, and I'm pleading the fifth. One more anthem for the know-it-all. I won't be standing up for long. I better learn how to crawl. Learn how to crawl. In 10 minutes I'll be laying out flat on the floor. 8 minutes from losing it a little bit. 5 minutes, your description of it starting to fit. 3 to go and I'm forgetting all that I've ever known. I won't be standing up for long. I better learn how to grow. Not like I needed to bend upon anyone, since I can see the lack of need for me to
네, 요즘 시즌 보내면서 외박 나가면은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공부 때문에 아버지 따라서 다 같이 갔다가 거기서 이제 NBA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국 들어오면은 꼭 농구를 하고 싶다. 그래서 형이 먼저 한 다음에 이제 제가 형 시켜주는데 왜 안 하냐. 그래서 제가 막 쫄랐더니 이제 아버지가 그래 너도 해라. 그래서 저도 시작하게 됐죠, 농구를. 7살에 가가지고 1년 쉰 다음에 이제 거기 1학년 들어가서 2학년 말에 이제 들어왔죠. 네. 그리고 미국에서는 케빈이라고 불렀어요. 케빈. 네. 쉽게.
왜 케빈이었어요? 선택이?
잘 어울린다고 나홀로 집에 이렇게 닮았다고 저 그때 케빈으로 지은 것 같은데.
음.
우선 카드 모으는 게 유행이었어요. 그때 NBA 카드, NBA 보는 것도 그렇고 카드를 그러니까 액자같이 이렇게 모으는 게 있는데 하여튼 카드가 한 10,000장 정도 있었을 거예요, 그때 저희 집에. 그러니까 유니크한 카드들도 몇 개 있고 모으는 재미 하다 보니까 이제 농구도 좋아지고 농구 동아리에도 들어가고 거기서 형은 이제 우승도 하고 막 상도 받고 그랬는데 저는 그냥 중위권 그 정도? 그러다가 이제 한국에 와서 이제 농구를 계속 시작했죠. 그쵸. 그때 이제 중학교 때, 중고등학교 때 그만두고 싶어 했죠, 제가. 그때 정말 힘들었죠. 그리고 대학교 와서도 이제 부상을 당하니까 그때도 그만두고 싶었고 계속 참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있더라고요. 네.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기가 워낙 좋잖아요. 개인적인 기술 막 이런 게 좋은데 한국에는 약간 조직적이고 막 그런 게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인기가 외국보다는 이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이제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기도 해요, 제가.
한번 영어
아니, <laughs> 아니 이거 통역을 통해서 해요. 이것도 영어를 잘하진 않아서 제가.
딱 그 부분만 한번 어릴 때 그렇게 좀 살다 오셨는데.
아니, 영어, 진짜 못해요, 근데 진짜 못 민망하네요. 부상 나한테 뭘까? 부상 진짜 힘들었죠, 진짜. 생각만 해도 힘드네요. 그러니까 부상이 고등학교 때 제가 부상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대학교 와서 갑자기 큰 부상을 당하니까 처음에 이제 쉬니까 좋다. 처음에는 진짜 그랬어요. 1학년 때는. 2, 3, 4학년 있으니까 1학년 이제 몸 만들고 그래 이제 2학년 때부터 하자. 근데 이제 부상 당하고 오니까 이게 몸이 예전 몸 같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잔부상이 많아서 계속 부상을 당했던 것 같아요. 몸도 안 따라주고 하다가 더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더 큰 부상 당하고 그래서 한 3년 정도 쉬었죠. 네, 대학교. 그러니까 연고전. 네. 정기전을 준비하는데 그때 인도네시아에서 게임이 있었어요. 6월 달에. 7월 달인가 하여튼 게임 갔다 와서 제가 몸살이 걸렸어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쉬고 그래서 들어와서 이제 다시 연습 게임을 하는데 그때 이제 제가 정현이 형인가? 제 기억으로는 정현이 형 스크린 걸어주고 빠지면서 볼을 받아서 레이업을 뜨는 과정에서 떨어지면서 이제 발목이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돌아간 거예요. 예. 한번 갔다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인대가 여기 세 개가 있는데 5개가 끊어진 거예요. 6개에서. 그래서 그때 바로 수술했죠. 그때. 네. 그래가지고 재활을 한 6개월 했는데 잘 몸도 만들고 잘 해가지고 이제 2학년 때 베스트로 이제 첫 게임에 들어갔는데 그때 첫 게임에 김윤태 선수, 네, 김윤태 선수가 이제 파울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레이업을 뜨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걸 블록을 하려고 떴는데 윤태가 파울을 당하니까 그냥 내 밑으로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냥 이제 레이업을 안 뜨고 그냥 이렇게 들어왔는데 거기에 걸려서 손을 짚었는데 여기 손이 부러졌죠. 또 거기에서 이제 또 부상에 계속 시달린 거예요. 이제 준원이랑 정준원 선수가 있는데 이제 그때 고3 때 같이 들어갔어요. 저랑 들어가가지고 이제 우리가 연세를 일으키자 막 이러면서 <laughs> 뭐 하여튼 많은 걸 꿈꾸고 들어왔는데 현실은 <laughs> 진짜 암울했어요. 막 운동 너무 힘들고 이쁜 여자도 많을 것 같았는데 다 어디 숨어 있는지 <laughs> 이쁜 여자도 없고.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로맨스고 뭐고 그냥 운동만 했어요. 그때. 네. 평가라기보다 이제 부상이 더 많아서 보여준 게 없어서 이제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게 더 힘들었어요. 보여주고 싶었는데 기회가 안 되니까 못 보여주는 게 더 힘들었죠, 그게. 네. 뭐 평가당하는 것보다 코트에서 좀 많이 뛰고 싶은 그런, 그래가지고 더 열심히 노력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프로 와서 어느 정도 이제 그때 열심히 했던 게 지금 좀 그래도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공부도 벼락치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하고 만약 갔으면은 쿨하게 야, 내가 공부 안 했으니까 못 봐도 상관없다 그런 식이죠, 저도. 네. 4학년 때 보여준 게 없으니까 못 가도 상관없다 이런 식. 그러니까 상관없는 건 아닌데 이제 뭐 뽑히든 말든 뭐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그런 마음이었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뽑히다 보니까 더 열심히 이제 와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첫 시즌에 이제 부상을 또 당한 거예요. 그때 참고 계속 참고 하다가 그 기대에 부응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가 첫 시즌에 부상을 또 당해가지고. 네. 솔직히 슛에 제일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슛이 무조건 프로에서는 슛이 좋아야 살아남기 때문에 슛으로, 네, 슛 연습을 진짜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기분 솔직히 많이 엄청 긴장했죠 그때 처음에. 이제 뭐랄까 떨리는 것도 있고 긴장도 있고 엄청 잘해야겠다 하고 들어갔는데 이게 잘해야겠다 하고 들어가니까 안 되더라고요. 저. 그때 한 8분인가 뛰고 나왔을 거예요 아마. 네.
없죠, 아무래도. 농구 하면서 없을 거예요, 아마. 네, 처음이에요, 저.
체력적인 부분으로 뭐 힘들다거나 하는 부분은 없어요?
이제 그러니까 형들한테 조언을 많이 들었어요. 형들이나 뭐 아버지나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이제 모르니까 그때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랬는데 이제 형들이 많이 알려줘가지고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나마. <laughs> 기복이 솔직히 저도 첫 시즌이고 한 6년 동안은 게임을 이렇게 많이 뛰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서서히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별로 신경 쓰는 건 아니에요. 네. 그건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꾸준히 연습하고 있고, 네, 걱정하지는 않아요. 그럼. 네, 그렇죠. 거의 제가 올스타 뽑힌 것만 해도 아무래도 팬 투표가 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실감을 많이 했죠. 올스타 때 뽑힌 거에 대해서. 요즘에 또 제가 페이스북을 <laughs> 하면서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팬클럽이 또 있어요. 거기서 또 많이 응원해 주셔서 요즘 많이 실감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이제 좀 분위기가 나가면 이길 것 같고 무조건 그런 분위기에서 갑자기 1패, 2패, 연패 쌓이다 보니까 그때부터 뭔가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다들. 네. 그러다가 요즘에 최근에 또 다시 다들 조금씩 조금씩 자신감을 찾고 있고 또 다 그때 손발이 또 잘 안 맞더라고요, 이게. 또 다들 자신감이 떨어졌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최근에는 좀 많이 찾았고 좋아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KCC 이지스의 장민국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